네, 안녕하세요. 더머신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박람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창업박람회, 네, 카페 창업쇼 같이 하게 됐는데요. 한번 현장에서 다시 한번 설명 간단하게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쪽 오시죠. 오늘 오시게 되면은 어, 부스가 이제 일 홀 그리고 이쪽 이 홀. 이 홀은 근데 육류 산업 박람회로만 이루어, 이루어져 있고요. 네, 그리고 삼, 삼 홀은 같이 이제 일 홀과 더불어서 이제 카페 창업쇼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일 홀 먼저 한번 가보실까요? 입구 쪽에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오엑스피씨방. 네, 코인 노래방이랑 이제 같이 하고 있는데 창업자분들이 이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참가하는 업체가 아닌가 싶어요. 요즘 피씨방에 보면은 이렇게 먹거리들이 되게 많은데 피씨방 맛집이라고 하는데도 되게 많은데 먹음직스럽게 나오네요. 게임하다가 이제 출출하신 분들 되게 많이 찾아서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커피나인, 네, 유명한 국가대표 바리스타 분께서 계신 커피나인. 아마 이런 가장 큰 국가대표 선발전 이런 타이틀을 갖고 하시는 프랜차이즈는 유일무이한 것 같아요. 국가대표 바리스타라는 요 현간판을 갖다가 이제 보여진 게 이제 가장 컸는데, 지금 보시면 어, 가맹점도 거의 한 칠십 개점 육박하고 있습니다. 더치커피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제 현장에서 구매가 가능하고, 뭐 커피 퀄리티는 말을 안 해도 오셔서 충분히 시음하시면은 다 느끼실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이커리 가드니아 빵 진열된 거 보세요. 오늘 저쪽 그 뒤에 있는 이제 오븐으로 갔다가 바로 이제 갓 구운 빵들을 갖다 이렇게 판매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이 세택이라는 곳 자체가 그 음식점과는 거리가 멀다 보니까 여기 현장에서도 바로 먹고 시음하고 괜찮으면 이제 사서 드실 수 있게끔 전부 다, 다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입구에 오면 이렇게 더머신 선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카페 창업은 더머신. 그렇다고 해서 카페 창업을 독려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꼭 뭐든지 창업을 하실 때는 세 번이고 여섯 번이고 열 번이고 고민 끝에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물론 이제 모든 사장님들이 다 창업을 하셔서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긴 하지만, 물론 이제 저희들도 이제 창업 이후에도 그렇게 잘 되시게끔 힘써서 모든 걸 다 교육시켜드리고 알려드리긴 하지만, 그래도 꼭 끝까지 고민해 보시고 하셔야 됩니다. 자, 이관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다 고깃집이에요. 고기 굽는 냄새가 벌써 달라요. 와, 저 고기만 있을 줄 알았거든요. 보니까 이제 고기 냄새 분해기, 식당에서 그 냄새들 너무 많이 나다 보니까 그런 시스템도 같이 이제 들어와 있네요. 와, 이거 뭐야? 신기해 이거.
저희 커피 시장에 요새 이제 바리스타 로봇팔이 있거든요. 고기를 <laughs> 자동으로 구워줘요. 와, 신기하다. 소곱창? 소곱창인데? 어, 요새 이렇게도 나오는구나. 네, 감사합니다. 와, 음, 장난 아니에요. 먹어, 먹어봐.
무생물 전문기업 희림에서는 오이엠, 오디엠 납품 상담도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와, 와,
더불어 육십 년 전통의 포천 이동갈비에서는 양념육 납품 상담도 동시에 진행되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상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음, 내가 얘기할게요. 잘 구우셨어. 안 씹는 것 같아. 없어졌어. 입에서 없어졌어 그냥. 자, 이렇게 이 전시장은 고기로 끝이 났습니다. 고기서 시작했는데 고기로 끝났어요. 야, 금방 끝나네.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삼 전시장 쪽으로 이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게 좀 특이해요. 여기는 좀 어, 꽃집부터 이제 다양한 데가 많이 있는데 어, 꽃이 되게 엄청 많아요. 와, 아, 무인 꽃집. 요새 자판기나 이렇게 꽃집 하는 데 되게 많아요. 예. 저도 전에 한번 이제 샀거든요. 너무 늦은 시간이었는데 밤 아홉 시에 꽃집 여는 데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비밀번호 들고 열어서 바로 이제 살 수 있게끔 거기서 이제 가능한 꽃집들이 요새 되게 많이 생겨나는 거예요. 갑작스런 이벤트 같은 거 준비를 할 때 내가 까먹었어. 아홉 시에 꽃을 사야 돼. 없어. 여기. 맥주 안주 보세요. 아니, 이러면 집에 못 가. 이러면 집에 못 가, 진짜. 아, 이거 뭐야. 이러면 집에 못 가요.
아이스크림 좀 주세요.
네, 한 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내에서 완전 못 보던 제품이에요.
아, 지금 방송 중이군요.
와, 너무 크다.
소프티 소프티.
소프티 소프티. 네.
이거 코코넛 밀크는 해요.
너무 맛있어. 그, 그냥 달라. 이거 소프트 아이스크림 그거는 달라. 코코넛이라서 난 조금 느끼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뒤가 진짜 깔끔해. 화하게 뭔가 풍겨지는 풍미도 되게 좋고. 유일한 로스팅. 오, 이맥스테크, 이맥스테크. 예, 이맥스테크 왔습니다.
네. 예전부터 계속 이제 많은 관심을 갖고서 이제 창업하신 것 중에 그 로스터리 카페, 로스터리 카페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이 정도 사이즈인 것 같고, 조금 더 다 가면은 큰 거. 와, 나 당구장, 뭐 아까 이제 스크린 골프장, 뭐 야구장, 뭐 탁구장, 기계로 하는 건 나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요새 그러니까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이런 스포츠 프랜차이즈 되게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건전하잖아요. 다른 디저트들도 굉장히 좋긴 한데 떡 프랜차이즈. 오, 이야. 아, 이렇게 패키지로도 이게 파나 보다. 그래서 디저트. 와, 나 처, 처음 봤는데 <laughs> 한 번도 해보진 않았지만,
혹시 하시면은
아, 저는 기르는 걸 좋아해서 아직까지. 와,
수익률이 높아요. 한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와,
여성 일 인이 운영하시는데, 네, 일 인이 운영하시고 하루에 다섯 명, 다섯 시간만 일하시면 한 달에 천만 원씩 순수익 다들 얻어가세요.
일 인이 운영하신다고요? 야, 엄청난데 수익률? 저희들이 계속해서 이제 요식업 조금만 보고 왔는데 이런 이제 핫한 아이템들도 한번 눈여겨보실만 해요. 쓰리엑스 라지 커피. 요새 이제 대용량 커피들 시대잖아요. 그와 이제 맞붙어서 흔들림 없이 끄떡없이 이제 계속해서 승승장구하고 있는 쓰리엑스 라지 커피입니다. 사이즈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내 손 이렇게 비교해야 되나 요새 유튜버들? 근데 이런 토핑 올라간 것들도 보면은 다 갖춰 있어요 진짜. 디저트들도 오히려 지금 현존하는 테이크아웃 전문 카페들보다도 훨씬 더 많은 것 같고, 요새 이제 그 오피스 상권 같은 데 가면은 이 사이즈를 사서 이제 가시는 이유가 갖고 올라갔다가 이만큼 찔끔 먹고 이제 또 내려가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큰 사이즈로 아침에 그냥 사갖고 가서 이걸 계속 내내 먹는 거죠. 그러니까 하루에 네 번 가는 게 아니라 한 두 번만 가도 올라갔다가 점심 먹고 내려와서 또 다시 오고 끝. 혜택 보면은 평 뭐 오 점 육 평 지금 할인 혜택이 너무 저렴해요. 요새 뭐 창업하려고 하면은 이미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일억, 일억 오천 이렇게 들어갔는데, 여기 옆에 보시면 메뉴들도 너무 다양해요. 메뉴들도 너무 다양하고. 예. 네, 저희 마지막은 저희 부스의 이제 더머신 이제 마지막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변함없는 이제 렌탈과 이제 리스로 갖다가 이제, 이제 패키지 판매를 하고 있고, 이는 이제 초반에 투자 비용을 그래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들만의 이제 렌탈과 리스로 갖다 이제 견적을 드렸는데 꽤나 반응이 괜찮았어요. 뭐 금액도 저렴한데 그와 더불어서 이제 리스 렌탈로 하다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그 체중적인 무게가 좀 되게 감소되는 느낌이죠. 이번에 이제 많은 제품들을 가지고 나왔는데, 뭐 유라서부터 제티노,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이죠. 에이덴에서 서머플랜 끝까지 이제 사랑받고 있는 모델이에요. 서머플랜은 이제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 중에서도 특히나 이제 스타벅스에서 설치를 하면서 홍보 효과가 스타벅스 효과 때문에 이제 많이 이제 인지도가 높아진 상품인데, 그와 더불어서 제티노, 이 금액에 이제 훨씬 더 저렴한 모델이긴 하지만 얘는 특히나 이번에 이제 이십일 그램 dosing까지 가능해요. 그래서 에스프레소 그 추출도 반자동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에 나온 것처럼 되게 쫀득하게 나와요. body와 밀도도 굉장히 되게 좋게 나오고 있고요. 저희가 이번에 가지고 온 제품이 이제 그 제빙기, 맨날 이제 밑에 두는 제빙기 있잖아요. 그거 말고 디스펜서 제빙기 플레이크 얼음 형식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되게 되면은 십육 온스에서 나오는 그 물량 대비 이제 이십 온스에 따르더라도 그 물량이 이제 그만큼밖에 안 들어가다 보니까 two shot을 넣어도 충분히 이제 쳐낼 수가 있어요. 아이스트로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뭐 쉐러라는 이제 모델도 있고요. 이건 요번에 새로 나왔죠. 이번에 이제 저희가 지원을 받아서 이게 시연을 못했는데 쉐러 커피 스카이라는 이제 신제품 나왔고, 이거는 너무나도 이제 유명한 쉐러 바리스타 반자동도 되고 그리고 전자동도 되는 칼렘, 칼렘 커피에서 이제 나온 이제 칼렘 제품인데, 가장 많이들 이제 찾으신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 엑스 육오공. 칼렘의 이번에 이제 되게 특징적인 거는 전부 다 칼라를 실버로 만들었어요. 실버로 만들어 더, 좀 더 견고하고 바리스타가 추구하는 그런 맛과 이제 향미적인 표현에 있어서 굉장히 또 뛰어난 커피 모델이라고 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보시면 이게 카드 단말기도 같이 옆에 있어서 이게 무인 시스템도 이제 갖춰지게 됐어요. 옆에 이제 밀크폼도 같이 하게 되면은 시연이 바로 가능하고요. 저쪽 보시면 프랑케, 프랑케 모델도 이제 보이시면 프랑케인데 너무 유명해서 쉐러도 이제 또 설치된 모델도 있고요. 더블유엠에프도 이제 설치된 모델에서 비티비라는 이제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이고, 이 친구도 되게 재밌어요. 근데 너무 좋은 게 얘는 시스템이 다 센서가 달려서 작동을 하게 되면은, 자 하다가 얘가 추출이 되잖아요. 이때 제가 만약에 서랍을 빼면은 어? 추출 안 해요. 자동 락이 걸리는 거예요. 여기도 빼면 어? 트레일 삽입해서 작동을 안 해요. 안전장치가 잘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각종 이제 모든 전자동 커피 머신을 전부 다 시연하실 수 있으세요. 물론 여기뿐만 아니라 저희 이제 남양주 더머신 쇼룸으로 오시게 되면은 웬만큼의 모든 전제품들 가능한 그 시연 구조가 되어 있으니까요. 많이들 문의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한번 간략하게 이제 체험을 하면서 아, 카페 창업쇼는 어떤 곳인가 라고 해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되게 얕게 생각한 거는 요식업이라는 틀에 갇혀서 단순히 이제 아, 이런 곳이 그냥 먹을거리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무인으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졌어요. 요즘 세상에 탁구라든지 무인 점포라는 이제 뭐 프린트 이제 핸드폰 케이스 만드는 것도 너무 색달랐고, 특히나 어 일 인 가구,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 인 가구 때문에 왁싱 하는 곳이라든지 또는 이제 애견 유치원 이런 데들도 이제 프랜차이즈화 되어가고 있다니까 좀 놀라웠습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이제 박람회 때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